칠십일 페이지 오백육십팔 번입니다. 자, 여기 나와 있는 게 이걸 안 써도 풀리면 쌤이 쓰지 말라고 했어. 알겠지? 그냥 풀리면 그냥 풀고 막혔을 때 쓰면 되는데 이게 똑같은 거를 지금은 풀었는데 시험에 가면 안 풀릴 때가 있어. 그래서 지금 풀리는 거를 여기 있는 유형 중에 뭐지를 파악해 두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얘는 삼 플러스 일, 세 개 한 개 쪼개는 거야. 세 개 한 개. 두 개 두 개도 쪼개보고 세 개 한 개도 쪼개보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. 되겠지? 언제겠어? 당연히 항이 네 개 있을 때. 항이 네 개 있을 때는 두 개 두 개, 세 개 한 개로 쪼개질 때가 있나 봐. 항상 그런 건 아니고. 알겠지? 네 개인데 공통인수로 그냥 풀려버리는 경우도 있어. 되죠? 자, 그래서 저걸 보고 뭔가 공통인수를 막 묶어내려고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. 그래서 십육을 혼자 놔두고 마이너스를 묶어내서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에다가 플러스 사 와이 제곱으로 이렇게 세 명으로 한 팀을 꾸린 거야.
음.
이렇게 꾸리고 났더니 여기가 뭐가 돼? x 마이너스 이 와이의 전체 제곱되는 것 같습니까?
네.
앞에는 십육 되겠지? 근데 이걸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 세 개 한 개를 묶는 게 엔딩이 정해져 있어.
네.
엔딩이. 엔딩이 뭘로 정해져 있냐면 합차 공식으로 정해져 있습니다. 합차 공식 형태가 나오게 돼 있어. 알겠지? 그래서 앞에 있는 여기가 사의 제곱이라서 이거를 여러 번 풀어본 사람은 십육이고 뒤에 뭐 이렇게 짤랑짤랑 있거든?
음.
그래서 그걸 보고 앞에 십육이네. 저거 누구의 제곱이거든.
음.
맞지? 그래서 세 개 한 개일 가능성이 있겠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야. 경험적으로. 알겠지? 자, 그래서 이거를 풀면 어떻게 됩니까? 한 번은 더하고, 그지? 한 번은 뺍시다. 이렇게. 되죠? 그거랑 저거랑 이제 시력 테스트 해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에 저 한 개 더, 그지? 세 개 다 곱해주세요. 이렇게 돼 있어.
음.